티타늄과 같은 고품질 재료는 생체 적합성이 높아 염증이나 부작용이 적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부산에서 치과를 운영하고 있는 수영하임치과 박혜신 원장입니다. 여러분, 임플란트에 대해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임플란트도 수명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임플란트를 하면 얼마나 오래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플란트는 일반적으로 10년에서 15년 정도 사용할 수 있지만 관리와 유지 보수에 따라 평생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임플란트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으로는 구강 위생 상태, 흡연 여부, 식습관, 치과 정기검진 여부, 그리고 임플란트의 식립 위치, 티타늄과 같은 고품질 재료는 생체 적합성이 높아 염증이나 부작용이 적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시중에 있는 임플란트는 다 티타늄이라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루에 최소 2번 이상 칫솔질을 해서 음식물 찌꺼기와 플라그를 제거합니다. 임플란트 주변을 특별히 신경 써서 닦아야 합니다. 흡연은 임플란트 실패율도 높이지만 잇몸 질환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금연은 임플란트의 건강과 수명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또한 임플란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도 중요한데요. 너무 딱딱하거나 끈적한 음식은 조금 줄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플란트 시술 후에 치과 의사와의 정기적인 상담을 통해서 임플란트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합니다. 또한 일부 치과에서는 임플란트 유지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체계적으로 임플란트를 관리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수명에 대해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을 통해서 꾸준한 검진과 관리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지금까지 부산 수영하임치과 박혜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